안녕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. 영검 챌린지 시간이에요.
<laughs> 네.
<laughs> 말씀드릴게요.
네.
2007년 3월 19일.
2007년이면 몇 살이야? 이렇게 어려?
남자예요.
15살. 아, 2007년 15살. 이 사주는 사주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아주 귀한 사주를 갖고 태어나긴 했어요.
음, 오,
그런데 이 아이는 15살. 부모 공도 약하고 조금 어린 시절이 너무 힘들겠네. 지금도 어린데 어린 시절이 너무 힘들어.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똑똑하고 언변도 괜찮고 사교성도 좋고 이 아이는 승부욕도 강하고 이 아이는 부모가 덕이 없다. 덕이 없는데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람한테 사랑받는 사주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앞으로 커가면서 지금은 너무 좋은데 한 2년 정도? 2년 정도서부터 13살, 12살, 13살, 14살, 15, 지금부터 계속 계속 운이 튀어서 승승장구할 사주예요.
음,
단, 이 아이는 이 부모궁이 약해서 부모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금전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. 이 아이는. 누가 봐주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조금 얘가 성인으로 가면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성인으로 가면서 조금 힘들어져요. 이 아이가.
어떤 돈 문제 때문에요?
돈 문제, 그리고 주위에 사람이 돕는 사람보다 이 아이한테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많이 붙어요. 이 아이는.
음,
이게 20대 후반 들어서면서 뭐 이성 간의 뭐 스캔들, 뭐 망신수 이런 것들이 계속 겹치긴 하고 쭉 가다가 괜찮다가 40대 이후에도 또 한 번 그렇게 큰 일을 겪는데 금전을 잘 관리를 잘해야 돼요. 이 아이는.
음.
거의 13살, 14살에서부터 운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중간에 안 좋은 일들이 있겠지만 70까지 그냥 운이 쭉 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 아이는. 누구야? 이렇게.
어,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.
왜? 그냥 운이 쭉 간다고 보면 돼요. 이 아이는.
오,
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중간에 안 좋은 일도 있잖아. 할머니 손이나 뭐 할아버지 손에서 컸다든지 아니면 돌아가신 조상들에서 많이 도움는 자손이거든요. 아주 귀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네요. 어차피 얘는 자수성가해야 되는 형이고. 아, 얘는 사주 진짜 좋은데. 중간에 누가 잘 잡아만 주면 벌었던 거를 다 왕창 또 없애지 않고 잘 갈 수 있게 누군가가 잘 이렇게 돌봐만 주면 이 아이는 뭐 쭉 가요, 쭉.
음, 음,
쭉. 너무 좋은데 누구 뭐 이런 애가 다 있어?
어,
얘는 애인데 애 같지가 않네.
네. 미스터트롯 막내. 동원이.
동원이? 어머!
<laughs>
나 동원이 찍었거든. <laughs> 아, 나 동원이 찍었거든? 아, 막, 죄송하지만 임영웅도 노래는 잘하는데 나는 동원이 팬이었거든. 동원이하고 영탁이.
네, 동원이에요.
동원이 노래 너무 잘하잖아. 근데 요새 좀 변성기 왔나 봐.
와,
약간 남자 같은 목소리가 나오더라.
네. 변성기도 오고 얼굴도 살짝 변한 것 같아요.
아, 이게 동원이 사주야?
네, 너무 노래 너무 잘하죠.
너무 잘하고 걔는 목소리에 막 한이 설린 것 같아.
음,
어린아이가. 할아버지 돌아가셨지. 그럼 누가 봐줘?
네.
아, 누군가 봐줘야 되는데 얘를.
그 아버지랑 같이 사시는 분?
아, 근데 얘 부모 덕이 없어.
음, 음, 음.
부모 덕이 없어서 엄마든 아버지든 얘한테 도움 안 돼.
아, 그래요?
어.
음. 할아버지가 조금 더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이 아이는 할아버지 때문에 사는 애야.
어,
아, 동원이구나. 얘는 아빠가 지금 뭐 봐주신다고 하더라도 덕이 없어. 근데 한이 많아야 한이 많은 노래를 또 부르겠지. 얘 사주팔자가 그렇게 되니까 그런 거지.
네.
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노래할 때 나 엄청 울었거든.
음,
아, 동원이 잘 돼야지. 근데 얘가 이제 크면서 조금 문제가 많이 생길 거야.
어,
이렇게 어려서 이렇게 방송하는 사람들은 개인 생활이 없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제 또 여자를 만난다거나 자기가 이 어린 나이에 놀거나 이러는 게 없잖아.
그니까요. 네. 음,
이제 크면서 청년기에 들어서면서 스캔들이나 이런 걸로 조금 망신수, 구설이 이제 한바탕 일기는 시작을 하는데 그런 거는 지나갈 수 있어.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금전적인 게 항상 걱정된다. 얘는 동원이는.
음,
제발 좀 불쌍한 애니까 옆에서 뜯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안 붙었으면 좋겠네.
어,
마음도 약하고 지가 어렵게 살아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이러는 건 좋은데 얘가 마음이 약해서 그게 나쁜 건지 좋은 건지 모르니까 금전을 다 잃을 수도 있거든.
어,
잘 관리만 하면 쭉 나갈 수 있어.
음,
괜찮아.
음, 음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네.
네.